샬롬. <laughs> 엔젤송 세수도 안 하고 <laughs> 이렇게 아침에 신천에 나가려고 가고 있습니다. 이 신천으로 가는 통로입니다. 네, 자전거도 다니고 있네요. 네, 신천으로 가는 통로인데 이런 모습입니다. 원래는 시커먼 벽화가 그려져 있었는데 다 지워지고 이렇게 깨끗한 곳으로 되었습니다. 열정의 명품 남구라고 활기찬 행복도시라고 되어 있네요. 예쁘게 바뀐 거 감사합니다. 네, 이런 <laughs> 체조하는 모습도 있네요. 당길게요. <laughs> 네, 체조하는 모습도 있네요. 네, 열심히 운동, 네, 열심히 운동하시고 건강하세요. 네, 밖에 나가볼게요. 네, 여기 오늘 핫한 날씨네요. 네, 운동기구가 많습니다. 운동기구가 많아서 운동 헬스장 안 가도 이렇게 운동할 수 있습니다. 이거는 큰 활차라고 하네요. <laughs> 엔젤송 이렇게 해볼게요. 이렇게 돌리는 겁니다. 돌리면서 운동하는 겁니다. 네. 큰 활차 이름 처음 알았네요. 지압, 지압기도 있습니다. 어, 이건 그냥 돌아가고 있네요. 누가 운동하셨는가? <laughs> 그냥 돌아가고 있네요. 네, 이게 온몸 근육 풀기라고 하네요. 온몸 근육 풀기 운동기구입니다. 네, 저는 또, 어, 한 이 킬로미터 여기 큰 바위가 있습니다. 큰 바위가 있고 저기 어린이, 어, 놀이터에서 맨발 걷기 하고 있습니다. 제 아파트 모습입니다. 제 아파트인데 제일 앞쪽에 건물에 살고 있습니다. 네, 엔젤송 아파트 모습입니다. 한 이 킬로미터, 오 킬로미터 되는 <laughs> 거리 걷다 오려고 합니다. 네, 아침이어서 세수도 안 하고 바쁘게 나왔네요. 네, 행복한 아침 지내세요. 축복합니다. 샬롬 하트 <laughs> 축복합니다. 운동 열심히 하고 올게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어쩔까? 아이고. 네, 운동 열심히 하고 올게요. 오늘 맑은 하늘 날씨네요. 행복한 하루 되세요. 샬롬 샬롬.